오늘은 그 정부 지원 사업에서 그 특히 시제품 지원 사업 신청하시는 분들께 몇 가지만 좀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. 실은 그 어제 그제 이틀간 심사위원으로 활동을 하고 왔어요. 한 삼사십 개 정도 업체를 어, 발표를 듣고 오 분 발표를 듣고 십 분 회의를 하고, 그리고 이제 그 중에 총 이십 개 업체를 선정하는 그런 일을 하고 왔습니다. 빡세죠. 예, 힘듭니다. 공통적으로 어, 안타까운 부분들이 있었어요. 혹시 아, 시제품 개발 지원 사업을 신청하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어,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몇 가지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첫째, 그 시제품 지원 사업이잖아요. 음, 근데 어쩌면 기본적인 건데 만약에 이렇게 얘기할게요. 이천만 원이 시-, 지원금이에요. 그러면 만약에 뭐 스마트폰에 쓰는 안드로이드 기반 앱을 개발하겠대. 그러면 천만 원을 개발비에 쓰고 뭐 천만 원을 홍보비에 쓴다고 쳐요. 그러면, 어, 시제품 그 지원금을 제대로 쓸지 눈여겨보거든요. 자, 그런데 가장 기본적인 게 뭘까요? 기본적인 거. 바로 세 글자. 네, 견적서. 네, 견적서죠. 견적서를 안 가져오신 거예요. 생각보다 많은 업체들이 그랬어요. 어, 이건 너무 기본적인 건데 없는 거죠. 어, 자, 그래서 견적서를 꼭 준비하시길 바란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, 또 하나는 원래 견적서라는 게 하나 가지고는 안 돼요. 우리가 비교 견적이라는 말을 쓰거든요. 그래서 뭐 앱을 개발하던 어떤 뭐 그 하드웨어를 개발하던 최소한 두 개, 세 개의 견적서를 딱 가져오셔가지고, 아, 뭐 천오백부터 구백만 원까지 뭐 세 가지가 있었는데 뭐 중간값을 해서 한 천이백 정도 했다. 이렇게 하시면은 상당히 좀 신뢰가 있거든요. 근데 견적서가 하나도 없다. 상당히 신뢰가 안 가는 거죠. 그래서 그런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. 두 번째는 뭐냐면, 그 여러분 정부지원금의 특성이 뭐냐면, 그 특히 시제품 사업의 특징은 여러분이 자산으로 남기면 안 돼요. 예를 들어서 가장 많은 문의 중에 하나가 뭐 컴퓨터를 사면 안 되냐? 안 됩니다. 네. 컴퓨터를 렌탈하는 건 돼요. 왜냐하면 그 지원 사업이라는 것이 되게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. 삼 개월 동안 렌탈하는 비용은 인정이 돼요. 근데 석 달을 쓰겠다고 피씨를 샀다. 그럼 피씨가 남는 건 어떡하죠? 어, 자산으로 남기는 부분은 안 되고 렌탈은 가능하다는 거. 그리고 또 시제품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재료비를 뭐 천 개, 만 개치를 사겠다. 요것도 사실은 좀 말이 나올 만한 소지가 있죠. 예를 들면 어, 샘플이라는 의미가 있잖아요, 시제품은. 그래서 뭐 열 개 정도 만들겠다라고 하든지, 또 뭐 배포를 위해서 뭐 백 개? 뭐 예를 들면 거기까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뭐 오백 개, 천 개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이건 거의 양산 단계까지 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결국은 시제품 지원 사업도 그 여러분이 사업할 때 도움을 되라고 드리는 거고, 실은 그 사업이 잘 되길 바라는 거죠. 왜냐면 이게 어쩌면 국민들의 세금을 모아서 드린 거잖아요. 그러면 성과가 나야 돼요, 성과가. 그래서 가급, 가급적이 아니라 필수죠, 필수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발표하시는 그 오 분 자료 안에 어, 내가 이번 이천만 원 또는 얼마를 투자해서 이걸 만든 다음에 실제 올해, 내년 동안 얼마를 벌겠다, 이런 좀 계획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. 예, 왜냐하면 뭐 심사위원들을 포함해서 다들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생각하고 보거든요. 근데 만약에 어, 거기에 대한 얘기가 없다? 어? 그러면 이제 좀 의아스러운 거죠. 어, 실제로 이제 이번에 몇 분 같은 경우도 돈 번다는 거에 대한 개념이 없으신 분이 계셨어요. 예. 뭐, 뭐 처음이라 그러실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, 일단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이런 지원 사업들은 대개 사업성을, 사업 성과를 내기 위한 거거든요. 그래서 꼭, 어, 그런 성과 부분을 좀 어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 또 있구나. 오 분의 시간이 상당히 짧아요. 짧기 때문에 그 여러분들이 많은 말을 하려 하긴 어려우실 거예요. 근데 특히 여러분이 뭘 하지 말아야 되냐면 그 시장조사 자료 많이 보여주지 마세요. 예. 예를 들면 이제 뭐 어제도 이북 하는 분이 계셨는데 이북의 시장 현황에 대해서 막 한참 설명을 하시는 거야. 오 분밖에 안 되는데. 어휴, 잘못된 거죠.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면, 아, 크게 두 가지예요. 여러분. 모든 발표 평가는 두 가지인데, 어, 나는 누구다. 나는 누구다. 나는 어떻게 살아왔고 이번에, 어, 여기 이 돈을 받아서 잘 쓸 수 있는 전문성이 있다. 그거 하나. 두 번째가 뭐냐면 잘 쓸 계획이 있다. 잘 쓸 준비가 되어 있다. 네, 그렇게 두 가지. 다시 얘기할게요. 어, 나는 누구고, 아, 이번 이 지원금을 잘 쓸 전문성이 있는 사람이다. 이렇게 얘기하시는 부분이 필요하고, 두 번째는 돈을 잘 쓸 어떤 계획이 준비되어 있다. 이런 두 가지를 다시 압축하시면 되거든요. 그런 면에서 제일 사실 이제 우선순위가 낮은 거는 시장에 대한 분석이에요. 그거는 나름 평가를 들어가는 전문가들이라면 좀 어느 정도 알 수도 있는 거고, 오히려 그게 듣고 싶은 건 사실 아니거든요. 그 발표 자료에 너무 많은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. 무슨 말이냐면 어차피 피피티가 한 장이잖아요. 한 장 안에 사실은 뭐 얼마나 넣겠어요. 제가 볼 때는 뭐 텍스트 한 네 줄? 사실 그게 적당해요. 적당한데 뭐 작은 타이, 타일 이미지 형태로 한 여덟 개를 넣고 막 거기 빼곡히 작게 글씨를 써놨어요. 잘 보이지도 않아요. 어떻게 되냐면 이런 경우는 메시지가 전달되지 않는 거예요. 뭔가 뭐 열심히 말을 하는 것 같은데 뭐 와닿지 않는다는 거지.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뭐냐면 여러분이 미리 연습을 하셔서 네 가지를 얘기한다. 그럼 네 가지를 딱 텍스트를 써 놓으세요. 음, 그렇게 해서 네 가지 얘기를 하시고 그에 따른 뭐 효과적인 이미지가 있다, 뭐 사진이 있다. 그럼 그걸 뭐 한두 개 정도 보여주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다시 얘기하면 하나의 페이지 안에 너무 많은 것을 넣지 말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어, 최근에 상당히 그 지원 사업이 많아요. 그래서 어쩌면 평소 그 돈이 없어서 준비를 못 하시던 분들께는 상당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아마도 그 한 유월 달까지 상당히 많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준비하셔도 제가 볼 때는 뭐 웬만하면 뭐 이천, 삼천 정도 받는 건 어렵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그러니까 이런 기회를 잘 살리시기 바라고, 오늘 제가 짧게 얘기했지만 이런 부분들을 잘 감안하셔서 준비하셔서 좋은 성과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여러분 화이팅!